뭐예요?
오늘 그냥 구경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동대문에 왔는데 패션, 아, 동대문 <laughs> 동대, 동대문 왔는데 여기 패션위크 행사하고 있어요.
동대문? 그래요?
그래서 저도 약간 뭐 패션 좀 하고
패션 한번 보자. 잘 까보네 오늘.
<laughs> 어, 오늘 친구를 만나서 행복해요.
아, 그래요?
네, 여기 친구들도 있고 친구들이 모델이라서 친구한테 좀 배웠어.
뭘 배웠는데?
<laughs> 어떠, 어, 얼굴 어떻게 하고 다리 어떻게 길어 보이고
어. 한번 해볼까 여기서?
그런 거. 아니, 그럼 <laughs> 오빠 자, 오빠 자꾸 영상 찍어서 제가 그 사진 찍어달라고 하는데 오빠가 영상 찍어서 부끄럽잖아.
왜? 사진도 찍었어요.
아,
영상만 찍은 게 아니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튼 여기에 와서 영감 많이 받, 받을 수 있어요.
아니, 신기한 게 사람들이 패션에 신경을 되게 많이 쓰네.
어, 응, 응. 여기 한국에 특히 그래요.
나만 안 쓴 것 같아.
<laughs> 그렇지?
<laughs>
<laughs>
나만 그냥 티 입고 온 것 같아. 검은 티.
아니, 아니에요. 오빠가, 오빠도 포인트 있어요. 여기 검은색에다가 그 빨간색 포인트, 아무것,
사람들이 너무 멋있게 하고 와서 부담스러워.
아니, 사실은 모델은 아무거 boring한 입어도 그래도 멋있어 보이면 모델이지.
음. 그래요?
어,
여튼 좀 멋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음.
좀 부담스러웠어요.
그랬어요?
네.
오빠가 제일 멋있는데?
좀 재밌는 게 옷, 옷이 그냥 옷을 잘 입는 사람들만 오는 게 아니고 그냥 다양하게 입는 사람들이 와서
응, 응, 응. 그냥 그거 뛰어나도록, 뛰어나도록 아무거나 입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고, 약간 센스도 있는 사람들도 있고, 오빠가 센스 있죠.
어, 음, 어, 그러니까 오빠는 패션, 솔직히 말해서 패션에 대해서는 많이 없어요.
음.
그냥 깔끔하게 입으려고 하는 주의고,
근데 그것도 좋아. 그거 항상, 항상 스타일리시야. 가끔만 가면.
음,
칭찬 많이 해주지, 오빠한테.
이유 없는 칭찬을 계속 주네.
아니?
얼마, 오만 원?
고마워요. <laughs> 오늘 저희 머리 스타일이 마음에 좀 안 들어서 그 찍고 사진 보여줬는데, 아, 음,
별로였어. <laughs>
별로였어. 머리, 내 머리 스타일가 문제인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머리, 머리 모양이 좀 이상해 보여, 사진에.
음.
그 여기도 포인트 보여주고 싶어요. 이거 이쁘죠?
어.
반짝반짝. <laughs> 그러니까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어, 저희 친구랑 여기 패션윅 갔어요. 그냥 뭐 재밌을 것 같아서 갔는데 약간 tradition으로 매번 가요 지금.
어? 모델처럼 해볼래요? 천...
<laughs> 아니 부끄러워서 영상이라서 부끄럽잖아.
아니 그냥 알았어. 천천히 사진으로 찍을게.
나 영상 못해. 영상. 그렇지 않을 거지.
빨리.
제가 오빠 잘 알아. 동영상이지.
어.
음, 컨셉?
어.
저도 몰라.
뭐?
<laughs> 근데 그냥 이거가 이거랑 이거 보여주고 싶어서 이거랑 뭐랑 잘 어울릴까 생각하고 이거 샀어요. 이거 탈이지. 여기도 탈이 있으니까 여기 색깔도 좀 뭐 잘 어울리는 것도 하고 이거 이거는 동묘에 동묘에서 샀어요.
동묘?
동묘. 네. 이거 이천 원. <laughs> 이천 원이었어.
넬리가 할매라서 거기 갔죠.
그렇죠. 저도 할매죠.
<laughs>
<laughs> 그래서 이천 원.
이천 원 주고 샀어요? 오.
캐치. 캐치야.
귀걸이가 너무 커서 무거워 보이는데 무겁지 않아요?
어, 그거 무거워 보이는데 사실 무겁지 않아.
무겁지는 않아요?
아, 그냥 그렇게 보여요.
어.
그것 때문에. 오늘 재밌었습니다.
뭐가 재밌었어요?
<laughs> 패션 구경, 구경하는 거.
좀 피곤한 것 같은데? 사진 많이 찍혀서.
어제 술 많이 먹었어요.
아니 오늘 어,
아니, 장난, 장난 아니고 사진 좀 많이 찍어줘서 탈이 좀 아프게 됐어요.
사진을 많이 찍어주셔가지고
음.
어.
저도 구두 신어서, 신어서 팔이 좀 힘들어요, 지금.
어. 그러니까 원래 이뻐 보이려면 다 고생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런 속담이 있죠.
알죠?
한국에도 있어요, 그런 속담.
어.
어. 어.
백조, 백조.
백초? 스웨덴 말로 Om du vill vara fin får du lida pin. 뜻은 어, 예쁘고 싶으면 아파야 돼요.
아파야 돼?
어.
어, 우리도 그런 말 있어.
<laughs> 어.
어. 역시 스웨덴이랑 한국이랑 똑같네.
<laughs>
어, 나는 옆에서 가만히 서 있어서 더 힘들었어요.
그래요?
근데 재밌었어 보니까 사진 잘 찍던데?
예?
너 말고 찍는 사람들이.
어. <laughs>
<laughs> 그분들이 사진 잘 찍으시더라고.
어, 맞아요. 프로페셔널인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 그냥 취미로 하는 것 같고 어떤 사람들 진짜 프로페셔널인 것 같아요. 어, 머리가 생각보다 길어 보이네?
머리 좀 많이 길었어요.
어.
나도 나도 머리가 좀
머리 좋아.
머리가 많이 샜어. 나는 흰머리가 <laughs> 많이 났어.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여기 흰머리가 흰머리가 지금 여기선 잘 안 보이네. 어두워서. 밝은 데 가면은 작살나.
나는 그거 생각 안 하는데?
너는 잘 안 보나 봐, 내 머리를.
난 오빠 머리 자꾸 보는데.
넬리 친구들 중에 모델을 하는 애가 있어가지고
응. 응. 그래서 어, 어.
포즈가 좋더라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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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다 하더라고.
많이 알게 됐어요. 어, 많이 알게 됐죠.
어.
그래서 저한테 좀 알려줬어요. 어떻게 할지.
그래서 좀 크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네, 크게 이야기할게요. <laughs> 여, 이렇게 이야기할까?
콧구멍 되게 커 보인다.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수, 수술할게.
수술하지 마. 수술을 하지 마.
알았어요.
음. 다 내가.
어, 그래서 여기 패션윅이 우리 친구끼리 약간 매년 해서 같이 그냥 재미로.
음. 좋네.
응.
친구끼리 같이 와서 사진도 찍고 놀고.
그렇지.
그래서 오늘은 넬리가 사진 찍은 거를
응.
동영상에 한번 인스타에서 올리면은 캡처해서 올려줄게요. 영상에.
오케이. <laughs> 그래.
지금 한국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늘 딱 사진 찍기도 좋고 사람들 보고 돌아다니기도 좋고 그런 날씨였고.
어. 응. 맞아. 응. 응. 이번엔 좀 재밌었어요. 사실 오빠도 같이 오고 친구들도 같이 해서 좀 재밌었어요.
음.
제 뭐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해서 좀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동대문에서 즐겁게 놀았습니까? 놀았습니까?
재밌게 놀았습니다. <laughs> 왜?
재밌게 놀았습니다.
왜?
마무리할까요?
응. 그래서 오늘 우리 동영상 또 재밌게 보셔서 감사합니다.